예, 예, 설- 설명 좀 간단하게 좀.
아, 이거 가스로 하는 것보다 가스는 사람의 인체에 안 좋고, 그래서 인덕션으로 바꾸니까 빨리 끓고 깨끗하고 뜨겁지 않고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.
요거 약간 이거. 아, 어, 어떤 좀 기존 거보다 어떻게?
아, 가스보다 가스는 사람 인체에 안 좋잖아요.
예, 예,
그리고 가스보다 빨리 또 끓고 환경에도 좋고 여러 면으로 좋은 것 같고 냄비 들어도 손이 안 뜨겁고 이게 열, 열, 열이 빨리 받고.
예, 예. 아, 그러면은 이게 아, 그러면 이걸 예, 또 빨리 꺼낼 때도 예, 와- 많이 와요.
예, 예, 열, 열이 안 받고.
아, 그럼 뭐 구이랑 전골, 전골은 엄청 빨리 되죠.
예, 전골 갖다 얹으면 바로 끓더라고 끓고.
아, 그냥 바로 들어놓는 순간 바로 끓고.
예, 구이도 빨리 구워주고.
아, 혹시 마르거나 그러진 않았나요? 고기 맛 같은 건.
아, 마, 마르진 않더란데.
아, 아, 예, 그, 예, 이모님, 예, 인터뷰, 음성 인터뷰.
마르진 않아요. 예, 그, 예, 그렇게, 그렇게 좋아요. 가스보다는 훨씬 좋고, 사람한테 좋고, 뭐 이게 깨끗하고, 예, 많이 좋아지고, 예, 연기가 안 나니까.
예, 예. 아, 좀 실내 환경도 좀 많이 괜찮나 보네요. 아,
가스는 연기도 나고 또 가스가 들어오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빨리 끓으니까 훨씬 더 낫더라고.
예, 예. 아, 예, 아,
갖다 얹으면 바로 끓어. 아, 그래서 좋아요.
예, 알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, 예, 감사합니다.
네.
예.